새벽 세 시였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김영자 집사님. 밤새 뒤척이다 결국 잠을 이루지 못하고 침대에 누워 계셨습니다. 남편의 병원비가 석 달째 밀려 있었고 딸아이의 사업은 빚만 늘어가고 있었습니다. 주님, 정말 제 기도를 들으시는 건가요? 침대 시트를 꽉 움켜쥔 채 눈물만 흘리고 계셨습니다. 기도하고 싶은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너무 지쳐서 무릎도 꿇을 수 없었습니다. 그냥 누워서 하나님을 부르는 것조차 죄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연약한 모습으로 기도해도 되는 걸까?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이, 다른 한구석에서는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몸은 누워있지만 마음은 천갈래 만갈래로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밤을 보내신 적 있으신가요? 너무 지쳐서 무릎 꿇을 힘도 없고 그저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는 그런 밤 말입니다. 오늘은 그런 여러분을 위해 누워서 기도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일곱 가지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깊은 위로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나눌 말씀은 시편 사 편 팔 절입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이 말씀을 처음 발견했을 때 서울 강남에 사시는 박순희 권사님이 떠올랐습니다. 칠십이 세이신 박 권사님은 불면증으로 십 년을 고생하셨습니다. 매일 밤 약을 드셔도 잠이 오지 않았고 새벽마다 불안에 시달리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말씀을 붙잡고 누워서 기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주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믿습니다. 주님이 저를 안전히 살게 하신다는 이 약속을 믿습니다. 처음에는 여전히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주 후, 삼 주 후 조금씩 마음이 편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마음이 조용히 멈췄습니다. 누워있는 것이 죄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할 때만 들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앉아도 아시고 일어서도 아시고 누워있어도 아십니다. 우리의 모든 자세, 모든 연약함을 주님은 다 아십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지요? 너무 지쳐서 기도를 포기하고 싶었던 그 순간 주님은 우리 곁에 계셨습니다. 두 번째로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에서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다 내게로 오라입니다. 여기서 오라는 특정한 자세를 요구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무릎 꿇고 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금식하며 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오라고 하셨습니다. 걸어서 와도 되고, 기어서 와도 되고, 누워서 와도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담대히 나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 모습 그대로 나아오라는 뜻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진리를 잘 알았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그들은 집집마다 모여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어떤 이는 서서, 어떤 이는 앉아서, 어떤 이는 아픈 몸으로 누워서 찬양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세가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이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상한 심령, 통회하는 마음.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누워서 드리는 기도라도 그 마음이 진실하다면 하나님은 기뻐 받으십니다. 잠언 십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정직한 기도, 진실한 기도가 중요합니다. 화려한 기도문이 아니라 내 마음 그대로를 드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나눌 말씀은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최철수 장로님. 장로님은 건설회사를 운영하셨는데 이 년 전 거래처가 부도가 나면서 팔억 원의 빚을 지게 되셨습니다. 처음 육 개월은 어떻게든 견뎌보려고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아르바이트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몸이 견디지 못했습니다. 일 년이 지났을 때 장로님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새벽마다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셨습니다. 주님, 이제 저는 끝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때 이 말씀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장로님은 침대에 누운 채로 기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주님, 이 빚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불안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매일 밤 누워서 이 기도를 반복하셨습니다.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 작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삼 개월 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십 년 전에 도와드렸던 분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그분이 사업이 잘 되어서 은혜를 갚고 싶다며 이억 원을 빌려주셨습니다. 이자도 받지 않으시고 여유 있을 때 갚으라고 하셨습니다. 일 년 반이 지났을 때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장로님의 기술을 필요로 하는 회사에서 제안이 들어왔고 안정적인 수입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빚의 절반 이상을 갚으셨고 매주 교회에서 간증을 하십니다. 제가 가장 연약했을 때 누워서 드린 기도를 주님이 들어주셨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이 말씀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주님은 우리가 누워서 기도할 때도 들으십니다. 아니, 오히려 우리가 가장 연약할 때 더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보십시오. 여러분의 짐도 지금 이 순간 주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나눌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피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살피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나의 길과 눕는 것을 살피시며. 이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누워있는 것까지도 살피십니다. 대구에 사시는 이미숙 집사님. 집사님은 삼 년 전 교통사고로 척추를 다치셔서 육 개월 동안 병원 침대에 누워 계셔야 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그나마 견딜만 했습니다. 하지만 두 달, 세 달이 지나면서 마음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왜 저는 누워만 있어야 합니까? 교회에도 못 가고, 기도회에도 못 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간호사님이 성경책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그때 시편 백삼십구 편이 펼쳐졌습니다. 나의 길과 눕는 것을 살피시며. 집사님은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 주님은 지금 제가 누워있는 이 모습도 보고 계시구나. 잠시 눈을 감아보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보십시오. 마음 깊은 곳에서 천천히 무엇인가가 풀려가기 시작합니다. 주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누워 계신 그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주님의 손길이 여러분의 이마를 쓰다듬고 계십니다. 이미숙 집사님은 그날부터 누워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제가 누워있는 이 시간도 주님의 계획이라면 이 시간을 주님께 드립니다. 사 개월이 지났을 때 의사 선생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상보다 회복이 빠릅니다. 곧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개월 후 집사님은 일어나셨습니다. 지금은 교회에서 병원 심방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누워 계신 분들을 찾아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워 계신 이 시간도 주님이 보고 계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부터 사 절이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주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밤새 뒤척이며 잠 못 이룰 때도 주님은 깨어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다섯 번째로 나눌 말씀은 이사야 사십 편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인천 부평에 사시는 김정희 권사님 육십삼 세. 권사님은 오 년 전 우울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약을 먹어도 나아지지 않았고 매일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기력이 없었습니다. 교회도 육 개월째 나가지 못했습니다. 가족들은 걱정했고 권사님 자신도 절망했습니다. 주님, 저는 이제 끝인가요? 이렇게 무기력하게 살다가 죽는 건가요? 일 년이 지났을 때 권사님은 결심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라도 기도하자. 일어날 힘이 없으면 누워서라도 주님을 찾자. 매일 새벽 침대에 누운 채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처음에는 아무 느낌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권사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의 손길이 천천히 다가옵니다.
이 개월이 지났을 때 작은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이 조금 덜 힘들었습니다. 삼 개월이 지났을 때 거실까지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났을 때 권사님은 교회에 나갔습니다. 일 년이 지났을 때 권사님은 완전히 회복되셨습니다. 지금은 같은 고통을 겪는 분들을 위한 상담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가슴 한켠이 천천히 풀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권사님은 이렇게 간증하십니다. 제가 가장 무력했을 때 침대에서 드린 기도가 저를 살렸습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평안이 천천히 마음을 감쌌습니다. 주님은 제가 누워서 울 때도, 일어서지 못할 때도, 포기하고 싶을 때도 단 한 번도 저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위로가 서서히 밀려왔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이 말씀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 어두운 터널 같은 시간에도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침대에 누워 절망할 때도 주님은 곁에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부터 구 절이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겨쌈을 당해도 답답해도 박해를 받아도 거꾸러져도 우리는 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을 설정해 주시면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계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마음 한구석에서 작은 빛이 켜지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의 침대는 절망의 자리가 아니라 주님을 만나는 거룩한 제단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 말씀이 때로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하지만 이 말씀의 핵심은 염려하지 말라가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라입니다. 우리의 염려를, 불안을, 두려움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어떤 자세로든 가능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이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다 맡기라고 하셨습니다. 절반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전부 맡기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의 자세를 제한하지 않습니다. 무릎 꿇어야만 맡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워서도 맡길 수 있습니다. 울면서도 맡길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잠들기 직전 의식이 흐릿한 상태에서도 맡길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이 말씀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자세를, 형식을 보지 않으십니다. 중심을 보십니다. 마음을 보십니다. 여러분, 오늘 밤 침대에 누우실 때 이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 하루 제가 짊어진 모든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불안도, 이 걱정도, 이 두려움도 모두 주님께 맡깁니다. 저는 지금 누워있지만 제 마음은 주님을 향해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나면 이상한 평안이 찾아옵니다. 빌립보서가 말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지킵니다. 시편 사 편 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평안히 눕고라는 표현을 주목하십시오. 불안하게 눕는 것이 아니라 평안히 눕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기 때문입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마음을 가라앉혀 보았습니다. 우리의 안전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평안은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안전히 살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을 주님께 맡겨보았습니다. 일곱 번째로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 예수님의 평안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조건적입니다. 돈이 있어야, 건강해야, 관계가 좋아야 평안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조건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누워 있어도 연약해도 누릴 수 있는 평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이 말씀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환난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의 특징입니다. 세상은 환경이 바뀌어야 평안을 주지만 예수님은 환경과 상관없이 평안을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이 말씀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날 이후로 조금씩 하지만 분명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우리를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것도 무릎 꿇지 못하는 것도 우리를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이 말씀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언젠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침대에서 흘리는 눈물도 밤새 뒤척이며 흘리는 눈물도 주님은 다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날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소망 가운데 기다릴 수 있습니다. 누워서라도 연약한 모습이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기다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누워서 기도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일곱 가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시편 사 편 팔 절, 평안히 눕고 자는 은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를 쉬게 하시는 주님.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짐을 맡기라는 명령. 시편 백삼십구 편, 우리가 눕는 것까지 살피시는 하나님. 이사야 사십 편 삼십일 절, 새 힘을 주시는 약속. 빌립보서 사 장, 모든 염려를 맡기라는 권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오늘 밤 침대에 누우실 때 이 말씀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누워 계신 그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거룩한 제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누워서 기도하는 것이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그 연약함 가운데서도 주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오늘 밤 침대에 누울 때 평안을 주시고 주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위로와 소망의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